좀비 지금 학교 내려줬고요. 저도 이제 태국어 수업 갑니다. 참고로 이제 태국어 1, 초급반이라고 해야 되나요? 두 달간의 수업이 다 끝났고, 오늘부터는 이제 새로 태국어 2 수업에 가게 됐어요. 이거는 이제 중급반이라고 하기엔 너무 민망하고, 그냥 태국어 1을 이수한 사람들이 <laughs> 들을 수 있는 수업이다. 태국어 딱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딱두 달만 배워서 그냥 내가 음, 영어가 안 되는 그런 답답한 순간들에 태국어 한두 마디 정도만 할줄 알면은 진짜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이 한인의 수업이 워낙 일상 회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곳이라서 그 정도만 해도 제가 원하는 정도 수준은 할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언어를 배운다는 것 자체가 되게 오랜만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전혀 모르는 언어를 배우다 보니까 조금만 해도 되게 팍팍 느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들고. 그래서 지금은 어 아니다 태국에 있는 동안은 내가 태국어를 편안하게 말할 수 있는 수준으로까지 해보면 좋겠다 이런 또 새로운 목표를 그래서 어요 태국어 성장 과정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원래부터 기획했던 영상이 아니라 영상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또 틈틈이 이렇게 찍어놓은 것들이 좀 있거든요 아 근데 참고로 제가 변명을 조금 하자면 좀비 방학 때문에 친구들도 많이 오고 제가 또 편집 또 그렇고 또 놀러도 다녀야 되고 굉장히 바빠요 그래서 태국어 수업을 막 열심히 공부하진 않았다 정말 수업시간 일주일 두 번만 딱 가서 한 정도의 실력이다 정말 사와디카 코쿤카만 할줄 아는 태국어를 1도 못하는 사람이 태국어를 두 달간 배우면 과연 얼마나 말할 수 있을까 그럼 한번 보시죠 태국어 갔다 왔다 태국어 수업 재밌었어요 뭐 배웠냐고? 음, 날락마. 그 뭔지 알아? <laughs> 아니, 뭐야? 귀여워! <laughs> 엄청 귀여워! 날락마! <laughs> 그거랑, 음, 아. 얼라이카 쥬얼라이카? 이름 뭐야? <laughs> 아, 아유, 아유, you... You... <웃음> <웃음> 오늘도 한인에 왔고요. 오늘 딱 수업 한 달째 되는 날인데 영상을 찍어 볼수 있으면 수업하는 영상을 짧게 좀 찍어 보도록 할게요. <affe économique> 스 루양 농저 카놈 세요 아, 썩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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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 เร,เ,รเราเราเราเราเอไป้าสมมงค่ะ่ใช<ป>่ค<ป>่ะเขาชอบป้่ใช่คุณแม่ชอบไป้าตลาดต้นเชาวค่ะ Okay. 맞아요 오, 음, 오. 이걸 어, 이거 켜서. Bob, Leo, Bob, Nine, Bob, Nine, Above, 아 e o b o o o l e e ยูเชียงใหม่โอ้พูดภาษาเกาหลีเก่งมากขอบคุณครับคุณเกาหลียูเชียงใหม่ and your friend เ <c oughs> ชี่ยมาเที่ยวนะ <c oughs> คันมาเชียงใหม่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ไม่ไม่ไปทำงานวันนี้ไม่ไปทำงาน โน่ไม no, uh, ่ทำนานมันนี่ที่อไปที่บ้านอาาเสร็จแล้วอ้าริสุกันีนะสวัสดีค่ะสวัสดีค่ะอเมริกาโน่เย็นหนค่ะไม่หนไหมคะไม่หวันค่ะไม่หา

언니는 뭐 먹으러 갈래? 갈게 할래 조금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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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50%? 50%는 다 먹으러 갈래 50%는 다 먹으러 가고 싶어? 네 편집카드 사야할까? 감사합니다 주문 완료했습니다 사실 한50% 정도 알아들었다 <laughs> 50% <%는> 눈치로 했다 <laughs> 거짓말 치지마 <그거> 완벽했어 거의 <laughs> 원어민이었다고 어, 되게 너가 하면은 뭐뭐뭐뭐뭐뭐카 <laughs> <laughs> 아, 한달 만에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지? 열흘 동안 봤는데 너가 지금 대화하는 걸꽤 많이 봤거든? 되게 자연스러웠어. 물론 내가 정말 1도 모르기 때문이겠지만 맞아, 그러기 때문이야. 아, 그렇지만 실제로 어쨌든 대화가 되잖아. 대단해. 암튼 언니가 인정해줬습니다아 진짜 대단해. 완전 인정. 쉽지 않은데. 하지만 이걸 본 우리 태국인 구독, 구독자들은 공부 더 열심히 해라. 아직 멀었다. 그게요? 문법들이 잖아요 맛있다고 해서 uh -huh. 오늘 수업 마지막 날이라 찍는데 중간에 찍으면 실력이 있어. 한가 봐. 첫날 중간 따라. 마지막을 찍고 싶을 때또할수있이 <cent ni mañana pockets> 마지막 날이니까. 아직 지 그때도 또한번더 찍어야겠다. 쏭 א... 아, 큰일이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완.. 완유 อยากทำาขนมกับผัดน้ำ l o n ท่านทัวร์อกครั้งไหมต้องต้องถึงไปเลยจะสิไม่ไ้บอกว่าบอกว่า l ล n งดูดูดูดีๆค่ะ l o n ดูดี h ดูดีๆดีดีดีดีดีดีๆดีีดีดี ลองค่ะลองใช้อันนดูะดูคิดค่งคิดค่ะคิด่ะคิดคอดค่ะคิดย่ะคิคะคิดดคาะคิทคะดค่ะคะคิคะดว่าะด่าพูดว่า 오늘 어 저희 태국어 수업 마지막 날이라 다 같이 식사하러 왔어요. 태국어 수업 어땠는지랑 배우는 걸 추천인지 아닌지, 태국어 많이 느신 것 같은지. 지금 두달 아, 아주 조금요. 아주 조금. 이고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로? 예전에는 태국 미용실에 가거나 네이샵에 가도 한 마디도 못 알아듣고 이러니까. 아. 불편했는데, 이제는 배운 말은 들리니까 너무 좋아요. 다들 어. 태국어 꼭 배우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정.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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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